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니라.
저기요. 그러니까 왜 성도 엉덩이를 만져요? 왜 그랬어요?
사명이에요. 치유의 사명.
네?
그거 알아요? 주님이 저에게 주신 은사가 세 가지예요. 첫 번째가 치유의 은사이고 두 번째가 방언, 그리고 세 번째가 뭔 줄 알아요?
아니 좀 무교라 잘.
치유의 은사예요.
두 개라는 거죠? 치유은사와 방언 세 개가 아니라 두 개잖아요. 지금부터 조서 써야 되니까 질문에 답해주세요. 이름!
아브라함.
네?
아브라함.
이름을 말하라고요.
말했잖아요. 아브라함.
아니 실명을 말하라고요?
김남식이요.
네, 김남식 씨 나이가 어떻게 되죠?
어리석은 질문이군요. 이 생에서의 삶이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을 거라 생각하십니까?
의미가 있죠.
하나님이 이처럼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아 됐고 나이를 말해주세요.
요한복음을 주야로 묵상하시죠.
나이!
40이요.
아 진작 말하지.
영생은 40부터
아 뭐라는 거야. 자 그럼 직업을 말해주세요.
영혼의 구원자.
그게 대체 뭔 직업일까요? 직업을 말해주세요.
말했잖아요. 영혼의 구원자.
직업!
교회 주차 알바예요.
목사님이 아니고 교회 주차 알바했군요.
구원의 주차 요원.
자꾸 뭔 소리 하는 거예요. 근데 성도 엉덩이는 언제 어디서 만진 거예요?
그때가 이르렀을 때.
아니 언제 만졌냐고요. 아침이면 아침, 저녁이면 저녁.
모르시는군요. 힌트를 하나 드리지요.
아니 대답을 하시라고.
그날이 도적같이 이를 줄을 너희는 모르느냐.
모르겠는데요. 언제 만졌어요? 예배 시간이에요? 찬양할 때예요? 기도할 때예요?
늘 깨어 있으라. 잠들지 말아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러니까 언제 만졌냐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 그날이 도적같이.
언제 만졌냐고요?
봉헌기도 할 때요.
아 참 한 번에 말하면 되잖아.
도적처럼 찾아온 봉헌기도.
뭔 도적 같은 봉헌기도예요. 성희롱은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벌금 200만 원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뭔 소리 하는 거야 또. 초범이니까 여기로 입금하시고 다음부터 그러지 마세요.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제 가셔도 돼요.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왜 안 가요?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빨리 가라고요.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좀 가요!
봐주세요.
그림쟁이들.
커뮤니티.